어, 음, 힘들었어요.
그냥 그쵸?
힘들었고 제가 첫 촬영에서 이렇게 제가 막 대사인지도 여러 번 내고 막 실수들을 반복하는 상황이 있었어서 뭐 한 촬영을 아마도 예정되어 있던 촬영을 하루 미루고 제가 연습에 돌입했던 것 같아요.
유아인 씨가
<laughs> 이게 이 정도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뭔가 조금 더 충분한 시간을 가지려고 어 조금 양해를 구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고, 그건 뭐 어 연기하는 배우가 당연히 사전에 열심히 노력을 해야 하는 건 당연한 건데, 제가 부득이하게도 당시에 이 전작이었던 버닝 촬영이 종료된 지 뭐 얼마 안 됐던 그런 시기였어서 어, 저 그런 시간들을 가지려고 애썼던 것 같아요.
네.
사실 뭐 새롭다라고 하셨는데 배우로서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거란 건 어떤 경력에서 많지 않은 기회인 것 같아요.
음.
이번 제가 맡은 윤정학이라는 인물은 어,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신 유아인이란 배우가 어, 조금 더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는, 음, 그 내면 세계를 드러내는 음, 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어떤 현실적인 공감대를 이룰 수 있는 인물이라는 점에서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네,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어, 배우로서 가져야 하는 성실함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제 자신을 채찍질하고 부끄러움을 느끼고 했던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런 과정들을 가져갈 수 있었던, 어, 이전 작업에는 조금 제 느낌이나 <laughs> 직관에 많이 의지하고 어, 음, 그런 접근을 통해서 어떤 인물들을 느낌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이 애를 썼다면, 이번에는 조금 음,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야기의 중대함, 그리고 내 인물이 표현해야 하는 어떤 보편적인 정서, 어, 그것이 욕망이 될 수도 있고 결핍이 될 수도 있고 위기에 베팅하는 어떤 어, 그런 기회주의자적인 면모일 수도 있지만, 이 돈의 세계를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어, 모르겠어요. 어, 인물을 통해서 어, 공감대를 이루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몸을 던져서 열심히 해봤었던 것 같습니다.
네.